맛있어!
안녕하세요, 단비스입니다. 자, 오늘 먹어볼 건 음료수인데요. 뭔지도 정확히 모르고 샀다. <laughs> 자, 하여튼 뭐 그릭이라고 돼 있는데 그릭 요거트인데요. 어, 반값에 구입을 했습니다. 무려 요거 세 개에 사천 원인데 반값에서 이천 원이고요. 이런 거 잘 안 마시긴 하는데 설탕 무첨가라고 돼 있어서 한번 구입을 해봤습니다. 다논, 아, 풀무원에서 나온 다논 그릭 드링크 딸기 블루베리 제품이고요. 향료가 제로 안 들어가 있는데 우유에 일 점 팔 배, 거의 두 배 정도의 단백질이 들어가 있다고 되어 있네요. 영양 성분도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는데 당류가 십이 그램, 상당히 높은 편인데 뭐 유당 뭐 그런 거겠죠. 그런 거기 때문에 보면 나쁜 건 아닐 것 같고, 뭐 다른 영양 성분은 뭐 적당한 것 같고 칼슘도 많이 들어가 있다고 되어 있네요. 자, 이런 거 언제 먹어봐. 반값 할 때 먹는 거지. 자, 뜯어보시게 되면 자, 요런 게 세 개 들어가 있습니다. 자, 아, 자, 뜯기도 힘들다. 자, 한번 컵에 넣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으쌰. 아주 진한 정도까지는 아니고 좀 적당히 진한 정도? 어, 인 것 같은, 자, 요렇게 되어 있는 요구르트, 뭐 장수식품 뭐 그런 걸로 좋다고 유명한 거죠. 뭐 쉽진 않을 것 같은데, 자, 먹어봅시다. 먹고 장수해야지. 음. 단맛은 꽤 강합니다. 뭐 딸기나 뭐 그런 거 향이 저기 나가지고 좀 강한 것 같고요. 뭐 하루에 하나씩 뭐 그냥 뭐 통으로 드셔도 되겠지만, 이거 좀, 어, 과일 같은 거 있으시게 되면, 자, 이런 데다가 부어서 숟가락으로 떠서 드시면, 숟가락이 포크로 갖고 왔어. 자, 우와, 모양 이쁜데? 오우, 자, 이렇게 해서, 으, 야야야야. 자, 이렇게 한번 먹어볼까요? 더 맛있겠다. 색깔도 빨갛게 돼 있어서. 어우, 달짝지근한 맛이 더 좋은 것 같고요. 많이 달기는 하다. 뭐 우유에 우유당도 있긴 하지만 요게 그 딸기랑 뭐 아까 블루베리 들어갔다 그러니까 거기에 들어간 당류도 좀 들어갔겠죠. 그래서 좀 당류 높은 것 같고, 인위적으로 설탕을 첨가를 안 했다는 얘기인 것 같네요. 음. 하여튼 뭐 이렇게 드실 수 있는 제품이고요. 개당 한 천, 천오백 원까지 아니어도 한 천삼백 원 정도 하는 거 좀 비싸긴 하다. 비싸긴 한데. 아, 한 번쯤 뭐 이렇게 저렴하게 파실 때 드셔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집에서 또 만들어 먹는 방법도 있잖아요. 요구르트 넣고 만들어 드시는 것도. 자, 하여튼 그렇게 해서 맛있게 드시고 가끔 이렇게 건강 음료도 챙겨 드셔보시면서 오늘 하루도 건강한 하루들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구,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 여기까지.